새끼를 낳네요. 오늘이 5월 7일인데 하루 정도 더 빨리 나온 것 같으네요. 은별이가 새끼를 4마리 낳았습니다. 암놈인지 순놈인지 아직 잘 모릅니다. 어제 좀 이상해서 내가 이불을 이렇게 깔아줬었는데 좀 옷자락을 좀 해서 좀 깔아줬었는데 지금 새끼를 낳았습니다. 와보니까 새끼를 낳았습니다. 은별이 바깥에 이렇게 있습니다. 은별아, 은별아, 아유 이쁘다. 우리 은별이가 새끼를 혼자서 새끼를 낳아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잘하고 있습니다. 4마리 낳았습니다. 4마리. 지금 새끼 있는데 들어갔습니다. 새끼가 꼬물꼬물꼬물. 제가 위에서 자고 아침에 내려왔는데, 아이고 여기 아주 하얀 백설기들을 4마리를 낳았습니다. 오늘이 5월 7일입니다. 오늘 3월 9일 날 겸일을 했는데 날짜로는 5월 8일이 60일입니다. 그런데 하루 빨리 나온 것 같은데 얘들이 60일 배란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조금 빨리, 하루 빨리 나온 것 같기도 합니다. 아주 한 방에, 첫 방에 그냥 임신을 한 것 같습니다. 아주 새끼를 잘 보살핍니다. 그리고 꼬물꼬물 새끼가 아주 건강합니다. 네, 일단 여기서 우리 태백이, 은별이 신랑, 우리 꼬물이들의 아빠죠. <laughs> 아주 뭐 좋아서 어쩔 줄 모릅니다. 이놈 태백아, 아빠들의, 애기들의 아빠입니다. 여기는 이제 뽕나무가 이렇게 이제 잎이 틉니다. 지금 잎이 순이 조금씩 잎이 나옵니다. 오늘이 5월 7일인데도 이렇습니다. 올해 윤달이 들어서 좀 더 늦은 것 같긴 한데 우리 태백이가 아주 좋다고 그 태백이 집 자리를 바꿔줬습니다. 저기 어미하고. 그랬더니 여기 와서 아주 땅 다 파놓고 그렇습니다. 자연 속에서 살으니까 우리 그렇습니다. 우리 봄이 딸내미 있는데 좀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큰딸. 우리 큰딸, 우리 올라들 꼬물이들의 누나입니다. 누나, 언니입니다. 아이고, 좋다고 좋으면 이놈들이 그냥 바닥에다 실례를 조금씩 합니다. 얘는 작년 17일 난 건데 큰딸입니다. 큰딸. 아주 영리하고 아주 똑똑하고 그렇습니다. 지금 털갈이 하느라고 그래서 제가 좀 안 데리고 다니는데 사고 칠까봐 제가 풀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산삼이 나고 있습니다. 산삼. <laughs> 산에서 나는 삼이라고 하지요. 나무에서 나는 삼이라고 얘기하는데 오가피입니다. 오가피. 여기는 당귀가 이렇게 올라오네요. 당귀. 보혈제라고 그러죠. 보혈제. 자, 여기 농막이 여기 이렇게 있고, 우리 은별이는 저기서 새끼 낳고 지금 내가 나와 있으니까 바깥에 나와 있습니다. 미역국 좀 끓여줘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파를 심어놨습니다. 파를, 대파를 심어놨는데 글쎄 잘 돼야 될 텐데, 이 강원도에서 자라는 대파 맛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이렇게 보면은 요거 백합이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백합이 이렇게 백합입니다. 이렇게 백합이 지금 꽃을 심어놨죠. 이렇게 백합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여기 옆 하우스 안에도 백합이 심겨 있고 저 밑에 하우스 안에는 대파가 심겨 있습니다. 자, 영상 오늘 일단 끊겠습니다. 젖 먹이고 있어요. 우리가 은별이가 새끼를 4마리 낳았어요. 그래가지고 젖 먹이고 있어요. 어제 낳는지 오늘 낳는지 시간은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어제 밤에 내려오려고 그랬었는데 못 내려왔어요. 지금 빨고 이렇게 잘 뒤치다꺼리 하는 거 보니까 아주 새끼를 관리를 잘합니다. 우리 은별이가 4마리 낳았습니다. 4마리. 5월 7일, 오늘이 5월 7일입니다. 아주 새끼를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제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그 새끼를 집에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와 앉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이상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아주 저 보세요. 아주 건강합니다. 젖바늘라고 놈들이 아주 건강합니다. 네, 감사합니다.